안녕하십니까. 조국혁신당 원내대표 서왕진입니다. 오늘 조국혁신당은 긴급 의원총회를 열었습니다. 내란 전담 재판부 구성 문제 때문입니다. 이를 위해 조국혁신당은 위헌 소지를 없앨 대안을 마련했습니다. 법사위를 통과한 법안에 대한 수정안입니다. 두 가지 방안이 있습니다. 첫째는 전담재판부 추천위원회를 그대로 두되 위헌 시비가 걸릴 것이 뻔한 행정부인 법무장관 추천권, 위헌 심판을 해야 하는 헌법재판소의 사무처장 추천권을 지우는 방안입니다. 대신 전국 법관대표회의에서 5명, 한국법학교수회에서 2명, 법학전문대학원 협의회에서 2명 등 총 9명으로 추천위를 구성하게 됩니다. 법원이 추천 주도권을 갖기 때문에 위헌 시비에서 한층 더 자유로울 것입니다. 두 번째, 추천위원회를 구성하지 않고 대법원 규칙에 위임하는 방안입니다. 이 경우 대법원장이 전담할 법관, 영장 전담 법관을 대법원 규칙에 따라 임명하게 됩니다. 그러나 대법원장이 제왕적 권리를 휘두르게 해서는 안 됩니다. 따라서 전국 법관대표회의, 한국법학교수회, 법학전문대학원 협의회에서 추천하는 이들 중에서 대법원장이 임명토록 하는 방안입니다. 이렇게 두 가지 방안을 통해서 저희들이 대안을 제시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조국혁신당은 내란 전담재판부가 설치돼 지금의 광대노름 같은 내란 재판이 정상화돼야 된다고 촉구하는 바입니다. 위헌, 위법 요소를 제거하기 위한 추가적인 논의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상입니다.
네가 개가 되라면 내 개가 된다. 어?